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6일입니다. 오늘 제가 두 번째 영상 찍는 건데요. 전지전정을 이제 하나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식재 훈련차. 지금 보시면 이 나무는 수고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뼘, 두 뼘, 세 뼘 하고 조금 돼요. 여기 끝에 보면 한 50cm 정도 좀 되는데 조금 넘던지. 모목은 두껍고, 예를 들어서 내가 세장방추형 하고 싶다 그러면 키 큰 거를 무조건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받는 거거든요. 그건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싹 받아요. 보시면 이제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지금 다 나와 있죠. 지금 보시면 줄기도 한 뼘 이상 자랐어요. 그럼 이제 건드려도 돼요. 아까 10이나 아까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라면은 일단은 이게 50cm 이상 되는데 일단을 끝에서만 받을 거예요. 그런데 개심자연형을 하시던 세장방추형을 하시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처음에 이거 줄기 납둬요. 위에서 봤을 적에 지금 많잖아요. 근데 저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남기고 나머지 제거할 거예요. 제거하는데 어떤 분들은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밑에 이거 싹, 어떤 분들은 요만큼 남기고서 가지마름 때문에 자르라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그것도 제가 설명드릴게요. 저는 바짝 잘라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다 바짝 제거하거든요. 바짝 다 제거해요. 지금 밑에 다 제거할게요. 급하니까 손으로 그냥 일단 다 걷어내고 나중에 바짝 잘라줄 거예요. 일어나오는 것도 이제 다 정리해요. 이렇게 정리해요. 그럼 다 오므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가 4개는 남긴다고 했어요. 지금 한 개, 지금 하나, 둘, 셋, 4개 남길 거거든요. 나머지 다 정리할 거예요 지금요. 보시면 지금 다 바짝 자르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4개니까 여기 요거까지 잘라야 돼요. 5개 남아서 잘랐어요. 바짝이요. 지금 보면 지금 몇 개 남았나 볼게요. 하나, 둘, 셋. 지금 더 남았네요. 여기까지 자를게요. 여기까지 보시면은 싹 제거했죠. 여기 제거한 거 보이시죠? 위에 보시면 딱 한 개, 두 개, 세 개, 4개, 원줄기 5개 딱 남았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3주 정도 딱 지나면 쫙 커 있어요. 1m 정도. 개심자연형을 하시던 세장방추형을 하던 요 상태를 딱 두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 뿌리는 지금 한 뼘 밑에 자라 있거든요. 캐보면 새 뿌리가 한 뼘 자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위에를 일부 지상부를 날렸잖아요. 그러면 반발에 위에가 확 커버려요. 그리고 기술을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린 거 있었을 거예요. 전에 물어보신 분들한테. 그거만 적용하시면 탄력 딱 붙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라는 거 일단 말씀드렸고, 제가 왜 이렇게 바짝 자르냐면 이제 바짝 자르는 분 계시고 바짝 잘랐을 적에 말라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만큼 남겨요. 그 원인이 뭐냐면 저는 나중에 계속 보여드릴게요. 안 말라 들어가요. 이거 안 말라 들어가거든요. 이거 그게 원인이 뭐냐면 땅의 양분 부족이에요. 양분 충분하면 안 말라 들어가요. 양분 부족한 땅에는 길게 잘라서 말려 들어가게 만들어요. 강전정 할 적에도 어떤 분들은 말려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양분 부족이라고. 그러니까는 요거는 원리는 제가 말씀드렸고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했고, 일단은 1차 전지전정은 이렇게 제가 좀 이따 영상도 하나 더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남긴다는 거. 이렇게 해서 전지전정 1년차 영상 1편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